안녕하세요.
유벤져스입니다.
이제 이월이 되고 학기 말이 됐죠. 그래서 수료식을 한, 준비하기도 하고 졸업을 준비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수료 주간에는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
까꿍.
선생님들은 혹시 뭐 수료하는 수료 날이나 아니면 수료 그 주간 동안에 좀 의미 있거나 좀 기억에 남았던 활동들 혹시 있으세요?
일단 수료라는 게 일 년을 마무리하고 다음 학년을 준비하는 기간이잖아요. 그래서 일 년 동안 우리가 이 반에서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어떻게 지냈는지 사진, 그동안의 사진들을 쭉 보면서 회상하는 활동을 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. 봄부터 여름, 가을, 겨울을 지나면서 우리가 어디에 놀러 갔었고 어떤 활동들을 했었고 어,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되게 유의미한 시간으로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
맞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랑 뭐 이야기 나누기 하면서 너희는 어떤 게 가장 즐거웠니? 뭐 기억나는 일 있었니?
음.
뭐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떠올리면서 얘기를 나눠보기도 했던 것 같아요.
음.
어, 아이스크림 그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그거? 그거 아니야? 어, 맞다. 그거 좋아하지. 어, 아니야, 과자 제일 좋아. 과자 제일 좋아? 어, 나는 나는 토끼 제일 좋아. 과자가 여기 두고 다시.
또 그 놀이 사진 같은 것도 이렇게 보다 보면 어, 저 놀이 진짜 재밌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우리 반에서 제일 재밌었던 놀이로도 자연스럽게 흘러가서 그 놀이를 다시 한번 해보거나 이런 활동 놀이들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졸업하는 반 말고 이제 형님 반으로 어쨌든 올라가게 되잖아요. 그래서 형님 반에 올라가니까 이제 다짐 같은 걸 얘기해보기도 했어요.
음.
그래서 어, 나는 형님이 이제 되니까 뭐 이제 뭐 잘 울던 아이였다면 뭐 좀 안 울 거고 막 이런 <laughs> 얘기도 나누면서 되게 귀엽게 어, 나, 내가 형님이 되면 <laughs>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이야기들도 나누는 시간 가졌던 것 같아요.
김치 잘 먹을 거고 이런 거. 네, 올라갈 형님 반에서 어떤 게 바뀔까? 뭐 또 나는 어떤 형님이 될까?
음.
이런 거를 어떤 교실에 가게 될까? 뭐 어떤 선생님을 만나게 될까? 이런 거를 막 이야기 나누면서 음. 그러면 우리가 직접 궁금한 거를 조금 적어서 형님반한테 가서 물어보자. 그렇게 해가지고 질문도 작성해보고 직접 형님반에 가서 질문도 물어보고 그런 시간들도 보냈던 것 같습니다.
되면 어떤 게 달라지는지 궁금해서 왔대. 어, 혹시 너희가 알려줄 수 있어, 얘들아? 동생들이 하나씩 물어보면? 할 수 있어? 좋아. 그럼 선생님 저 이거부터 물어볼래요 하는 친구 하나씩 뜯어서 물어보자.
드레스 장난감 혹시 있어, 형님 반에?
저요. 여기 있어요.
오!
여기 있어요.
저는 조금 되게 되게 재밌었던 게 선물 교환식을 한번 했어요. 사실 크리스마스 파티 겸 했었던 건데 아이들이 하나씩 선물을 가지고 와요. 그러니까 랜덤 뽑, 랜덤 뽑기 포장을 해가지고 누가 누구 거를 뽑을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래서 즉석으로 이제 이름 뽑기로 해가지고 그 친구가 산타가 돼가지고 <laughs> 선물을 이렇게 교환하는 걸 했는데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진짜 진짜 작은 거였거든요. 뭐 일, 이천 원짜리 이런 거였는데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하고 좋아하고 되게 의미가 있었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수료식 날 식을 하기도 하죠.
음.
음. 수료장을 나눠주고 뭐 졸업식처럼 뭐 이렇게 원가 부르거나 하면서 이렇게 아예 식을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 날에 어쨌든 시간이 좀 남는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주로 어떤 것들을 하셨는지.
어, 그럴 때 꼭 이렇게 뭐 유치원 모두 똑같은 활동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각 반에 아이들과 함께 우리 어떤 걸 해보면 재미있게 보낼 수 있을까 의견을 나누어서 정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자 파티 같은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의견을 나누어서 우리 반만의 파티를 하자, 어, 땡땡반 파티를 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저는 저희 반은 옷을 똑같은 색깔로 드레스 코드를 <laughs>
음.
<laughs> 음.
정해서 어, 빨간색 옷을 입기로 했어요. 그래서 빨간색 옷을 맞춰 입고 등원을 해서 그날 하루 종일 놀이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진짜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옷을 똑같이 맞춘 것만으로도 되게 소속감을 느끼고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. 그리고 파티를 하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자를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와서 과자 파티를 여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.
쫑파티네요, 쫑파티.
네, 좀
유벤져스,
졸업식을 같이 하다 보면은 유치원 밖에 뭐 포토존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 반만의 포토존 이런 것도 만들어서 뭐 교실 문에도 만들어도 되고 뭐 선생님 자리에 만들어도 되고 친구들이 항상 지나다니던 길에 만들어도 되고 해서 교실에도 포토존을 만들어서 뭐 선생님이 핸드폰으로 찍어주셔도 되고 뭐 아이들 카메라로 찍어주셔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도 활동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. 뭐 그냥 물론 수료장을 주기도 하는데 그냥 담임 선생님이 우리 반만의 수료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두두는 어, 아름다운 미소를 가졌으니까 <laughs> 미소상, 뭐 윤희 같은 경우는 뭐 아름다운 목소리상, 뭐 <laughs> 노래상이라든지 미소상이라든지 친절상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그 아이들마다 특징을
음.
음.
살려가지고 그런 수료장을 만들어서 주는 것도 되게 의미 있고 재미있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 이제 아이들을 보낼 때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보내면 의미 있고 또 기억에 남는 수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유벤져스,
저희가 얘기했던 것들을 뭐 하루에 저희가 다 한 건 아니고요. 어, 이런 것들 중에 좀 해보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의미 있는 수료 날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
만나요.